네, 특검이 토요일 오전 아홉 시까지 출석을 하라고 했는데요. 조금 전 나온 속보에 따르면 윤 전 대통령 측이 모레 오전 열 시에 출석을 할 것이고 비공개로 해달라고도 요청을 했습니다. 대변인님, 출석을 하기는 하네요.
네.
근데 비공개를 요청했는데 이게 둘 다 받아들여질까요?
뭐 한 시간 정도 차이이기 때문에 서로 간에 좀 기싸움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그 정도에 있어서는 특검에서도 뭐 한 시간 일찍 와라라고 강하게 이야기할 것으로 보이진 않고요. 포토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미 문재인 전 정부 때 없앤 것이 있기 때문에 뭐 현실적으로 비공개라고도 이미 비공개의 상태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결과적으로 지금 이 상황에 있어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 측에서 어쨌든 소환 요청에 있어서는 적극적으로 응하겠다라는 메시지가 나온 것인데, 어제 체포영장 기각 과정을 살펴보면은 그동안에 경찰에서 소환 요청이 있었지만 윤석열 전 대통령 측에서는 소환에 응하지 않았고, 이게 삼 일 전에 특검으로 자료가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이틀 전에 여기에 대해서 바로 체포영장 신청이 있었던 것이죠. 근데 특검에서는 정식으로 소환 요청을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보면 원칙적으로 보았을 때는 몇 번 소환 요청을 하다가 한 두세 번 정도 하다가 계속적으로 불응했을 때 체포영장을 신청을 하는 것이어서 그 부분에 있어서 특검에서 제대로 소명을 했을까에 대한 의문점들이 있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법원에서는 원칙대로 일단은 특검에서 그 소환 요청했을 때 윤 전 대통령 측이 나가겠다는 의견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먼저 일단은 소환 조치를 해라라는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네. 네, 어제 기각된 뒤에 윤 전 대통령 입장문을 보니까요. 체포영장 기각은 법불아귀는 위법한 수사를 자행하는 권력기관에 대한 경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특검답지 못하다, 졸렬하다 이런 말까지 했거든요. 지금 화면 보시면 나오네요. 어제 기각 후에 나온 그런 입장문입니다.
근데 윤석열 전 대통령이 졸렬하다고 얘기할 수 있나요? 경찰이 세 번이나 출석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세 번 다 안 나오신 분이 졸렬을 말씀하시는 것, 지금까지요? 내란 특검의 핵심이 누굽니까? 내란 우두머리에 대한 수사 아닙니까? 한 번도 수사를 한 적이 없고 조사를 한 적이 없어요. 본인이 소위 체포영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경호처를 동원해서 막기도 했던 상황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했던 행동들은 졸렬할 정도가 아니라 대통령만 예외적으로 법 앞에 불평등하다. 그러니까 모든 국민들이 불평등해지고 본인만 법적인 예외 존재가 됐다라고 하는 것을 국민들이 막 분노하고 있는 상황인데 갑자기 특검이 오자마자 어, 어떻게 나한테 체포영장을 쓸 수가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건 저는 앞뒤가 안 맞는 얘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특검 차원에서 매우 전술적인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체포영장을 만약에 치지 않으면 계속 안 나올 거다.
아, 일부러 먼저.
안, 계속 안 나오겠죠.
네. 음.
근데 만약에 체포영장을 쳐서 기각을 했는데 기각 사유가 어떤 겁니까? 아, 본인들이 나온다고 하니까는 기각한 거라고 얘기했는데 안 나오게 되면 저는 그 구속영장 사유도 될 수 있는 측면들이 분명히 있어요. 저는 그래서 특검이 뭐 제가 생각한 것처럼 판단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하간 최초로 내란 우두머리에 대한 어, 소위 검찰, 그러니까 검사가 수사를 한다는 의미에서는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많은 국민들도 저런 상황을 좀 바랬지 않았겠습니까?
네.
저는 그래서 토요일 날 꼭 나오십시오. 안 나오실까 봐 걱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윤석열 전 대통령 측에서도 이번에 안 나갔을 때 다시 체포영장이 신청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의견서에 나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토요일에는 당연히 나갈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행정관님 말씀하신 것에 굉장히 좀 동의하는 부분이 특검이 여기에 대해서 정무적인 판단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고 보여요.
음, 전략이었다.
체포, 예, 체포영장을 신청을 했을 때 특검에서 정식으로 소환 요청을 한 적은 없었기 때문에 기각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명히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청을 했다. 그리고 신청했다라는 것을 언론에 공지를 한 것은 어, 그동안에 윤석열 전 대통령 측에서 이 특검의 존재 자체에 대해서 부인을 하고 있었거든요. 특검은 특검 법안으로서 만들어진 것인데 이 법안 자체가 민주당 측에서 추천한 인사들만으로 이루어지고 그리고 여당 출신의 대통령이 임명을 했기 때문에 피고인 입장에서는 정당한 재판을 받을 권리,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하겠다라고도 밝힌 바가 있었습니다.
네.
이런 형태로서 법원으로 뭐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이 들어가게 되면은 법원이 받아들여졌을 때 이게 특검은 백칠십 일까지로 최대 수사기간이 기-, 정해져 있는데 헌재 결정 나올 때까지도 기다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체포영장을 쳐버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 측에서는 일단은 구-, 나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어쨌든 특검의 존재 자체에 대해서 부인했던 입장은 이제 좀 선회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음.
결과적으로는 수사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기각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생각하면서도 체포영장을 신청했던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좀 낯설지 않기도 합니다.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최서원 국정농단 사건 당시에 최서원 씨가 특검을 향해서 인권 탄압을 주장하면서 강하게 반발을 했었는데요. 그때 모습 보시겠습니다.
사람이 거의 죽을 지경입니다. 너무 압박과 강압 수사를 받아서 그래서 제가 지금 특검도 못 나가고 있습니다.
최순실 씨 여전히 강압 수사 받고 있다 생각하십니까?
이 땅에도 죄를 지켜 살게 해야 되는 게 자유민주주의 특검이 아닙니다.
최순실 씨 여전히 강압 수사 받고 있다 생각하세요?
그리고 박 대통령은 모든 공동체 힘을 밝히라고 탄핵을 강요하고 있어요. 에? 이거는 너무 억울해요. 우리 애들까지 다 어린 손자까지 그렇게 하는 거는.
네, 국정농단 사건 때 박영수 특사, 특검팀의 핵심 검사가 그때 윤석열 검사였어요, 당시.
참 역사가 참 아이러니한 것 같긴 합니다. 본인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특검 수사를 진행을 했었고 어, 법 앞에 예외가 없다라고 본인이 얘기했었고 그런 수사를 진행했었는데 본인이 이제 거기 앞에 나와 있는 상황인데요. 저는 어, 윤석열 전 대통령의 변호인 측이 인권 수사를 얘기하기 이전에 법적으로 집행하는 부분에 대해서 수용하지 않았던 법 앞에 예외적인 존재로 있었던 본인 문제에 대해서 성찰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가장 중요한 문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은 거짓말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내란이 발생한 이후에 뭐 두 시간짜리 어, 비상계엄이 어딨냐, 아, 그다음에 뭐 계몽령이다라고 얘기를 한 측면이 있었고, 뭐 여러분 다 아시겠습니다만 자기는 인원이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 없었다고 했는데 바로 일 분 만에 인원이라는 얘기를 했었고, 그 이후에 법 집행에 대해서 경호처를 통해서 막고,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봤을 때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구속수사를 하지 않게 되면 증거인멸 플러스 어떤 진술에 대해서 왜곡하거나 입맞추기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의혹들이 꽤 많이 있었었거든요. 그리고 경찰이 삼 회 동안 출석 요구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소위 비화폰을 삭제하라고 지시했다라는 진술이 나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건도 아닌 소위 내란 사건에 대한 우두머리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이 외부에서 재판을 받고 있다는 상황 자체가 매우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예외적 사례에서 본인이 온갖 특혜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다가 갑자기 인권 수사를 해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게 국민들 정서에 맞는 얘기인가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특검 차원에서 증거인멸 상황과 그다음에 진술 어떤 왜곡 또는 입맞추기 이런 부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좀 빠른 시일 내에 좀 구속 수사를 하는 것이 원칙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본인 제외하고 지금 다 예를 들어 감옥에 있지 않습니까? 두 명의 보석으로 나오긴 했었습니다만 이런 상황 자체가 매우 예외적인 상황이고 어, 소위 법 앞에 예외가 존재한다라는 거 하는 부분들을 국민들에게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이런 아주 비정상적인 상황들이 빨리 좀 해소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법을 잘 아는 사람이 좀 법을 악용하고 있다 이런 비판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김건희 여사 의혹 수사할 민중기 특검 같은 경우는 수사의 속도를 많이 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숨진 해병 특검팀도 김 여사를 좀 같이 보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렇죠. 뭐 구명설 이런 데 있어서 김건희 여사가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들이 있었고 그것도 이번에 어쨌든 채해병 사건 특검에 있어서는 수사 대상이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에 대한 소환 조사도 검토하고 있다라는 형태로 언론에 브리핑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에는 김건희 여사 특별법뿐만이 아니라 채해병 사건과 관련해서도 아마 소환 조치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 현재는 지병 때문에 병원에 입원을 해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지금 변호인을 추가 선임을 하면서 특검의 소환 요청에는 적, 적극적으로 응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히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게 사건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한 번의 소환으로서 모든 사건을 다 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이미 특검팀도 두 개의 팀으로 나눠져 있는 상황이라서 좀 몇 차례의 소환 조치가 있게 되지 않을까라고도 예상이 됩니다.
네, 열여섯 가지입니다. 특검 혐의만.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한 한 차례 소환으로 끝나지 않겠다. 근데 지금 계속 병원에 있고 병세는 더 악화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들리거든요.
네. 결국에는 다른 피의자들과 똑같이 처리를 할 수밖에 없겠죠. 만약에 뭐 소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있어서 어렵다라고 하면은 정식으로 진단서 같은 것을 제출을 해야 됩니다.
민중기 특검이 어, 언론에서 김건희 여사가 입원했을 때 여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 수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물어보니까 입원해 있다는 것 자체를 티비를 보고 알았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거는 당시까지만 해도 정식적인 진단서라든지 이런 자료들이 수사기관으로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회적으로 이야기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우리가 일반인들도 뭐 어느 소환 조치가 있을 때 몸이 안 좋아서 못 갑니다라고 전화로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만약에 기일을 변경해야 된다거나 그러면은 진단서나 의사의 소견서 이런 것들을 제출해야 되고, 만약에 정말로 몸이 안 좋아서 나가기가 어렵다라고 했을 때는 병원으로 와서 조사를 한다거나 이럴 가능성들도 있지만, 지난번에 영부인 시절에 제삼의 장소에서 경호 때문이었다라고 하는데 제삼의 장소에서 조사를 했던 것이 어떠한 좀 국민적인 공분이 있었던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특검 입장에서는 아마도 원칙적으로 소환 조치, 소환 요청을 하는 것을 계속 검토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그것도 쉽지 않겠군요. 예. 음.